한 주간 참여할 말씀 주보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3살 버릇 여든가다는 말 알고 계십니까? 어릴 때 신앙교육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만 3세에서 5세 아이들이 가정과 교회에서 유치원에서 신앙 안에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2023년 사무엘학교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만나교회에 이미 등록하신 성도님의 자녀 중에 17년생부터 19년생의 자녀를 두신 가정이 대상입니다. 원서 접수는 11월 3일부터 9일까지 직접 서류를 가져오셔야 하는데요. 선착순이 아니고 추첨을 통해 선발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소속된 동산에서 추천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미리 동산 목사님에게 연락하셔서 추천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무엘학교 문지희 목사님에게 물어보세요. 031-706-0136, 031-706-0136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매주 우리 주일 10시 예배가 CTS를 통해 생방송으로 방송되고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CTS에서 주관하는 행사가 있다고 해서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코리아 퍼레이드입니다. 11월 5일 토요일 걷기 퍼레이드와 라이브 콘서트를 연다고 하는데요. 광화문에서 함께 모여 화합하고 소통하는 기독교 문화 행사입니다. 광화문에서부터 시청까지 걸어가는데요. 서울시청입니다. 라이브 콘서트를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콘서트에는 아이키, 프로미스나인, 미스트롯 출연자 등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태극기나 촛불은 안 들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같이 소통하는 기독교 문화의 시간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지는 교우 소식 보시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